오늘 본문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권능을 많이 행하시고 또 베푸시는 그런 가운데도 회개하지 않는 그런 갈릴리 지방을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보시고 너무 그들의 그 강팍한 마음들, 또 회개하지 않는 그들의 마음을 보면서 너무 이게 안타까운 거죠. 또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거룩한 분노, 이런 것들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왜 그들이 그랬을까라고 했을 때 이것은 이제 자기의, 자기라고 하는 것에 이 똘똘 뭉쳐 있다 보니까 그것이 깨지지 않는, 어떻게 보면 깨지지 않는 그 자아라고 하는, 또 종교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그들을 완고하게, 완악하게 만드는 것이죠. 우리가 보면 어줍지 않는 어떤 종교심이라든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뭔가 자기 확신과 그리고 종교적인 열심이 있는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한다는 게 때로는 더 어렵고 또 힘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이 갇혀있는 이런 사람들이 쉽게 깨지지 않는, 거기에다가 이제 어떤, 어, 이 철학 또는 종교적인 어떤 체계 나름의 이런 것들이 더 얼기설기 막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쉽게 깨지지 않는, 어, 그런 벽 같은 것이 있는 것이죠. 오늘 주님 앞에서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혹시 우리 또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있다, 나도 안다 라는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혹시 완악한 부분은 없는지, 완고한 부분은 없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수께서 권능을 많이 행하신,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 여기서 보면 이 가장이라는 말이 이렇게 좀 돋보이잖아요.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뭐, 나름대로 음, 이제 예수님께서 권능도 어, 행하시고 이적과 기적을 행하시고 말씀도 전하시는 그런 가운데 좀처럼 회개하지 않는, 우리가 요나서의 니느웨 성이 정말 그 요나가 대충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다 회개했던 이런 장면들이 생각나잖아요. 예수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예수님이 요나도 아니고 예수님이 전하시는데 이 회개하지 아니하는, 이게 얼마나 예수님께서 답답하시겠어요. 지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그리고 권능을 행하시는데, 그래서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이 책망의 내용을 보면 이때보다도 현대 사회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거예요. 보면 이 두로와 시돈은 일종의 지금으로 말하면 무역도시, 상업도시죠. 그래서 이 무역과 특히 이제 상업적인 부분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그래서 그런 도시거든요. 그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것은. 근데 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그런 이 상업도시에는 돈이 최고죠. 그래서 무역과 상, 이, 이런 부분 속에서 현금이 막 오고 가는 그런 이 두로와 시돈 속에서 그들이 돈이 우상이 되고 돈이면 최고되는 이런 곳에 이 권능을 행하셨다면, 이제 비유로 말씀하실 때 이제 두로와 시돈을 비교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행하셨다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어요. 음, 재에 앉아 회개하였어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다음 주 수요일부터 이제 사월 팔일까지가 이 사순절 기간이잖아요. 사순절, 특히 이제 수요일의 시작을, 이제 사순절의 시작을 재의 수요일이다라고 해서, 그래서 재가 나오죠. 재를 나에게 뿌리는 거예요. 슬픔과 애통, 그러면서 회개하는. 그래서 재의 수요일이다. 이렇게 다음 주 이십이일이 사순절의 시작인데, 여기에서 보면 이 베옷을 입고 죄에 앉아 회개하였어요. 이거는 슬픔과 이 슬픔 그리고 탄식, 그러면서 그 속에서 눈물로 회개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하는 것인데, 회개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잘못했습니다 라가 아니라 내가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그 애통과 슬픔, 눈물이 있는 거죠. 그래서 눈물의 회개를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 고라신이라고 하는 이 갈릴리 지역의 이 지명인데요. 고라신하고 이 벳새다 이런 쪽에 이 갈릴리 지역에 이런 고라신이나 벳새다에게 예수님께서 권능을 행하셨는데 그들이 이 하나님의 이적과 표적을 따라다니지만 회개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보이시는 표적에 놀라워하고 야 대단하다 박수를 치고 그리고 환호를 하지만, 그러나 그 말씀의 찔림에 회개하지 않고 그 말씀이 실제임을, 말씀을 보이고 표적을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이 회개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보는 것이죠. 그러니 예수님이 행하신 권능에 그들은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거죠. 회개, 이제 회개가 아니라 예수님이 정말 필요로 하고 원하시는 것은 회개잖아요. 근데 그들이 원하는 것은 뭐예요? 이 권능을 통해서 내가 조금 더 좀 치유받고 회복되고 뭔가 낫고 하는 나의 이 필요, 이 필요만 잠깐 채워주기를 원하는 이런 권능이죠. 그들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잠깐 잠깐 필요한 부분들을 해결해 주시고 우리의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되 우리의 삶에 간섭하지 않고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오지 않는, 내가 필요할 때 연락할 수 있는, 마치 우리가 알라딘 램프의 지니처럼 그렇게 여전히 주인으로 그렇게 있고 싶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주님의 권능, 그 앞에서 보이는 이런 표적, 이런 부분에 많은 사람들이 따랐고 환호했고 박수치고 했어요. 그리고 자신이 뭔가를 그것을 통해서 얻는 게 있을까? 자신의 유익을 먼저 생각했죠. 근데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어요. 오늘 우리도 우리의 신앙 속에서 나의 관심이 주님이 우리를 향한 관심보다 더 크거나 오늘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원하시는 것보다 내가 주님께 원하는 것이 더 크게 될 때 우리가 똑같지 않겠어요? 고라신아, 벳새다야. 내가 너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이 돈에 찌든 두로와 시돈에 행하였더라면 벌써 그들이 회개했을 텐데. 오늘 어떻게 보면 이 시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이 벳새다와 같을까요? 아니면 두로와 시돈과 같을까요? 뭔가에 깊이 찌들었던 이런 삶이 바닥을 칠 때 돈이 최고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이건 돈도 소용없구나라고 바닥을 칠 때 그들은 주님께 돌아오죠. 그 순간 때. 근데 어줍지 않는 이런 종교의 포장과 그리고 우리가 이런 어떤 신앙의 포장이 이것이 얼마나 우리 가운데 주님을 만나는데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데 우리 가운데 걸림돌이 되는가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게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그들이 지금 막상 주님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은 그분이 보이는 표적, 이적, 이거 외에는 없어요. 또 보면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러니까 그만큼 이 이들의 이 완악함이 이 심판의 날에도 그들의 완악함이 쉽게 깨지지 않는, 우리가 잘못한 게 뭐냐 이렇게 종교적 열심을 들이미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 두로와 시돈보다 더 그들의 마음이 굳어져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회개가 없는 이런 삶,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지중에 짓는 죄라도 이런 어떤 이런 욥의 자녀들을 향해서 혹시 부지중에 그 자녀들이 죄를 지었을까 봐 번제를 드렸던 그 욥의 마음처럼 오늘도 나는 잘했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서 회개의 부분들이 혹시 있지 않나, 성령의 조명 속에서 들여다볼 수 있는 정말 가난한 심령, 또 겸손함이 이 시대에 필요한데, 아, 내가 옳고 내가 정말 잘했고 라고 하는 이런 부분 속에서 자신의, 자신으로 그냥 충만한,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자신으로 충만한 이런 자아 충만, 자신 충만으로 뭐 살아가는 그런 속에서 이건 정말 어려운 거죠. 회개라고 하는 것은. 가버나움아, 아, 이거 어떻게 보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라고 할 수 있는데, 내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이 그들의 이 뭐 교만함, 이것 결국에는 음부에까지 낮아지리. 아, 그러면서 소돔과 고모라를 말씀하시면서 특히 소돔, 아, 모든 권능을 소돔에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이 불의 심판 속에서 소돔성이 무너졌지만 지금까지 있었을 것이다. 권능이 그들에게 행했다면. 이것은 단순하게 이 비유로 이야기하는 그런 과장법이 아니라 이건 아마 실제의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만큼 이 소돔과 고모라 속에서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그들의 죄악과 그리고 그들의 악함을 그 보았잖아요. 그들의 이 처참하고 그리고 인간의 그 타락의 모습들을 다 알잖아요. 근데 가버나움은 그들 속에서 우리는 잘하고 있다. 우리는 정말 착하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자신이 착하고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복음은 정말 들어가기가 어려워요. 내가 옳다. 내가 옳고 나는 착하고 나는 잘못한 게 없고 그런데 내가 무슨 죄인이냐 라고 하는 이런 자아충만으로 가득한 자기중심적인 이런 삶 속에서는 복음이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오히려 죄를 짓지만 하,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뭐 그러면서도 죄 끌려다니는 그런 삶 속에서는 우리가 반대급부적으로 본다면 회개가 훨씬 더 쉽죠. 제가 아버지 학교의 그 스텝으로 의정부 교도소에서 아버지 학교를 진행한 적이 있어요. 그 이제 그 교도소 안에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아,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섬기고 아침에 들어가서 이제 몇 시간 제한된 시간 속에서 진행하는 특수 진행이죠. 일반적인 아버지 학교 진행이 아닌 이제 특별한 어떤 진행의 방식으로 진행되는 아버지 학교 속에서 그 마지막 시간이 아내가 원래 이제 아내의 발을 닦아주는 세족식인데 이제 그렇게 외부인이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아, 이제 아버지 학교 스텝이 그들의 발을 닦아주고 그들이 우리의 발을 닦아주는 이런 시간을, 세족 시간을 가졌는데, 제가 닦아주는 그분이 저보다 키도 크고 어깨도 넓은 그런 건장한 분이셨는데 제가 그분의 발을 닦는데 그 세수대에 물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눈물이죠. 재소자 그들이 이제 그 교도소에 들어와서 자기가 죄인이라는 거, 그 교도소에 갇혀 있으면서 아, 자기가 죄인이구나, 자기가 잘못한 것을 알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아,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회개는 더 어렵잖아요. 아, 그분들은 그 적어도 그 아버지 학교에 나와 있는 그분들은 마지막 시간에 눈물을 흘리고, 그리고 특히 가족에 대한 이런 안타까움을 막 이야기하면서 나가 나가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걸 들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보면 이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나는 착하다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깨지지 않는 자아가 그 속에 있는 것이죠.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이 죄악이 가득한 그들 속에서 스스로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이 죄책감, 이 죄책감이 그들 속에 누구라도 뭐 그들의 마음속에 우리가 악을 행해도 그거에 대해서 전혀 깨닫지 못하지만 때로는 어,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전혀 그런 생각이 없이 난 옳다라고 하는 곳에 사로잡혀 있는 이런 삶은 어려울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신앙 안에서 우리가 스스로가 아, 정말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 자이고 또는 죄인인지 우리가 스스로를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가 오늘도 말씀에 비추어서 우리를 돌아볼 때 우리는 그 연약함과 때로는 그 완악함 또 그 간사함을 우리는 보잖아요. 그러니까 거울을 보지 않고 살아가는 자들, 이런 삶 속에서는 자기의 생각으로 가득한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라는 거울을 통해서 나를 계속 비춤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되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을 늘 부드럽게 만들고 돌처럼 굳어지지 않도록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기경하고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기경하는 이게 이제 은혜고 복이죠. 어, 우리가 혹시 어, 옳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아, 나는 의롭다, 나는 거룩하다라는 것에 사로잡혀서 오늘 가버나움처럼 주님의 책망만 듣는 이런 삶을 혹시 우리가 살고 있지 않는지, 심판날에 정말 남은 것은 책망밖에 없는 삶을 살아간다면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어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것은 실제 그렇다는 게 아니죠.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슬기가 있다라고 스스로 슬기롭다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는 그 자아충만 때문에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나는 역시 죄인입니다. 나는 정말 주님이 필요합니다라고 하는 이런 어린아이 같은 심정, 그들에게 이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어린아이들은 이게 옳지 않아. 그러면 그걸 책망하면 그거를 들을 줄 알잖아. 내가 잘못했다. 또 자기가 잘못했다고 했을 때 생각이 들 때는 그 잘못한 것을 인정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는 자신의 합리화와 그 자신의 끊임없는 어떤 논리로 그 앞에서 회개할 줄 모르고 우리 자기의 변명과 자기의 변론으로 똘똘 뭉쳐있죠. 근데 어린아이들은 그렇지 않아요. 어린아이들이 잘못했다 할지라도 이러면 안 돼 라고 하면 이것을 인정하잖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지혜가 있고 슬기가 있다라고 하는 자들에 있어서의 자기 변명, 자기 합리화. 세상에서도 우리가 보면 그렇잖아요. 누가 봐도 뻔한데 그건 분명히 악을 행한 거고 돈을 받은 거고 그리고 부정을 행한 것인데 뭐 온갖 그 자기의 합리화된 이야기들로 그리고 어줍지 않은 논리로 자신을 포장하는 것을 우리는 얼마나 많이 사회 속에서 봅니까? 이것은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 오늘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음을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나서 오늘 우리가 회개하는 자들을 많이 보여요. 정말 주님을 믿고 회개하는 자들을 우리가, 우리가 보면 우리가 주변에 교회 우리 성도들을 보십시오.
보면 막 똑똑하고 막 되게 잘나고 하는 사람들보다 뭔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리고 뭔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막 의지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로 우리가 지금 막 주위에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은혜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자꾸 하나님을 우리 세상에서 본다면 뭐 독립심, 자립심도 없는 것 같고 그 믿, 믿음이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얘기해요? 잘심, 자립심도 없는 독립심으로 자기가 키워야지 그렇게 하지 못한다. 그 전에 교회를 안 다니는 분하고 한 육 개월 동안 성경 공부를 하신 오십 대 뭐 한참 후반 사회에서 이제 한창 왕성한 활동을 하고 이제 은퇴하신 이제 그런 분하고 어, 성경 공부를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아름답게 귀하게 소중하게 지으셨느냐. 그런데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뭐 한, 뭐 자신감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자아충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될 텐데 매일 할 수 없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주님을 내가 의탁해야 된다. 매일 이런 얘기를 해서 사람들에게 자신감을 까먹게 가르친다. 막 저에게 막 뭐라고 하는 거야. 한편으로 생각할 때 옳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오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아충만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고 내가 주님께 맡기고 의탁하는 것이죠. 그래서 보면 이 말씀하잖아요. 무거운 짐진 자. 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이 종교적인 굴레, 그러니까 율법, 또 어떤 자신들이 만든 어떤 전통 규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옴짝달싹 못하는 거기에 갇혀서 그리고 거기에 취해서 자기가 옳다라고 하는 이런 짐들, 종교적 짐들이죠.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것은 분명히 멍에가 있어요. 짐이 있어요. 십자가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분명히 우리가 져야 될 멍에가 있어요. 그런데 그 속에서는 쉼이 있어요. 죄책감, 우리의 어줍지 않은 어떤 변명, 논리, 이것을 벗어난 마음의 진정한 쉼이 그 속에 있어요. 죄의 굴레에서 벗어난, 오히려 우리 가운데 사함을 받고 거기에서 우리가 모든 죄책감으로부터 자유로운 진정한 쉼이 그 안에 있죠. 그리고 오히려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오히려 주님의 말씀을 따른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버거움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순종의 삶 속에서 처음에는 죄악에 익숙해 있고 사단의 죄악에, 사단이 우리가 우리 가운데 유혹하고 미혹하는 것에 끌려다녔던, 끌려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삶 속에서 내가 하기 싫은데 막 끌려가는 인생, 이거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마음의 쉼을, 주님을 이제 기쁨으로 따라가는 그 걸음은 분명히 가볍죠. 우리가 똑같은 내가 가방을 매도 내가 정말 막 일한, 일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막 일하는 그런 짐은 우리 가운데 더 무거워요. 막 짓눌러요. 근데 똑같은 무게라도 여행을 가고 뭔가 가족 간에 어디 뭐 여행 가고 또 뭐 산에 오르고 하는 이런 부분들 속에서는 너무나 기쁘죠. 그 짐이 똑같은 짐이라도 얼마나 가볍겠어요. 오늘 우리가 지고 있는 짐, 그것이 어떤 짐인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십자가, 그 외에 어떤 짐도 우리 가운데 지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오늘 이것은 아버지와 아들을 아는 자가 없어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어요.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이게 은혜죠. 이 복음을 우리 가운데 알게 하셨다는 것. 아들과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우리. 이거 외에 이것을 알 수가 없는데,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는데, 그리고 아들은 아버지 외에는 알 수 없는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예수 안에서 우리를 자녀 삼으셔서 아버지도 알고 아들도 알고 우리가 누구인지도 아는 이런 엄청난 은혜를 우리 가운데 주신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짐이, 우리가 지고 있는 짐이 무엇인가? 이것이 우리가 끌려가는 강제 노동에 끌려가는 그런 속의 짐인가? 아니면 주님의 손을 붙잡고 우리가 이 순례의 길 속에서 여행 같은 이런 삶 속에서 가벼움인가?
우리가 한번 이 시간 스스로 돌아보는 그런 시간, 우리가 이 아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에 한 일 분 정도 우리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하나님 앞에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속에서 주님, 오늘도 우리의 짐 지는 것이 무엇인가? 내 배낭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가? 내가 어깨에 메고 있는 짐은 무엇인가? 돌아보게 하시고, 이 짐을 지고 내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강제 노역 속에서 사단이 시키는 대로, 죄가 내 가운데 이끄는 대로 우리가 죽음의 길로 끌려가면 우리가 그렇게 억지 같은 삶을 살고 있지 않는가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짐을 주님 돌아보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즐거움의 삶을 내가 좀 살면서 이 짐, 이 가벼운 짐, 십자가의 짐을 내가 지고 있는가. 오늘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 하신 이 말씀 다시 한번 새기는 이 아침 되게 하시고, 오늘도 완악함으로 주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말씀으로 들리지 않고 우리 속에서 완악함만 더 커지는 것이 아닌지 돌아보게 하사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비추는 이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